상어야 놀자. 저기 있다 상어. 상어야 놀자. 내 칼이 시험해보고 싶거든. 우리 상어 아저씨 그렇게 무서운 사람 아니야. 이 자식이 버르장머리 없지.
미친놈들이.
날 물어.
없군.
여기 뭐였지? 베리 주는 상자 있죠? 거기 위에 있으면 얘가 못 때림.
어. 아, 그래? 베리 8개 있어, 우리. 준수야, 우리 다 모이면 베리 주고 들어갈까? 뭐야, 활이 나 왜 20발이지? 두 발은 어디서 나타난 거야?
어디서 주웠어?
어?
몰라. <laughs>
그거 내가 아까 잘못 쓴 거 아닐까?
그럼.
누구 걸 뺏은 거지?
여기 왜 길이 있지? 여기 한 번만 왔다가 봐요.
사실 내가 소매치기를 좀 할 줄 알아가지고 주머니에서 뺐어.
어쩐지 주머니가 계속 비더라.
<laughs> 개새끼야. <laughs>
탈탈.
탈탈. 콘수야, 베리 줘.
저기 있어.
베리 지금?
지금. 어?
와, 달린다.
달려. 청사진. 칼이다 칼.
동굴버섯.
와, 짱 많아. 누나 얼른 캐야 돼. 우리 칼 만드는 법 이제 찾음.
아, 저거 한 번쯤 잡아야 되는데.
응.
그러니까. 근데 못 잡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도 했어.
잡힐걸? 적어도 머리 떨어질 텐데.
마체테 얻었다.
아.
마체테.
노트 왜 여기 있냐?
노트다. 노트, 뭐야?
왜 노트 두 개 있지?
어?
뭐야 이거?
어? 뭐야? 뭐야?
노트 뭐야 이거?
노트 여기도 있어.
뭐야, 여긴?
얘들 뭐야?
처음 본다. 이런
뭐야?
너 뭐야?
길도 있었어?
누나 왜 애를?
전구 얻었어, 나. 얻었다고, 전구.
전구? 아, 아까 거기 집으로 가야 되는구나.
아, 그 정구 누나 정구로 가.
그럼
나는 저기 6번인가 4번인가 열로 갈게.
A few moments later.
뒤에 곰새끼. 어디라.
가. 내 나무창으로 곰을 찔러봤거든? 근데 나무창 하나를 다 써야지 곰 한 마리를 잡아.
안 돼?
쩐다.
근데 여기까지 쫓아왔네? 그냥 화살 써야지 뭐 어쩌겠어.
여기 위로 가야 돼? 따단, 딴.
너 벌써 점프맵 뛰어갔니?
다 왔어.
그러니까.
어딜 가야 하나.
내가 곰을 혼자서 잡을 동안,
여기구나.
<laughs> 나 점프맵 뛰면서 가고 있었어. 전구 꽂았어.
기구나. 저기구나.
이거 톡 걸어놨고 망치랑 렌치만 구하면 되네.
예?
아래 봐봐.
위, 건물. 아! 떨어졌어.
<laughs> 나 너 떨어진 거 봤어.
<laughs> 그걸 왜 또 보고 그래요.
<laughs>
아, 진짜 부끄럽네.
아니, 새 한 마리가 못 날아가지고 떨어지던데?
<laughs> 아, 진짜. 나는 연습 중이거든요. 제 프라이버시 침해하지 마시죠.
<laughs> 나는 연습이요?
그럼요.
평생토록 날 수 있어요?
가자.
와와와. 어? 뭐야?
됐다.
어?
왜?
가자.
와.
낮에 볼 때는 저거 그냥 있었는데 밤 되니까 반짝반짝거려가지고
어?
두근두근.
연료 파이프. 노트 선택? 전력 올려. 또
너 방금 감전당한 거 아니야?
샵 5616.
우리 2000m 가야 돼.
오,
맞아?
2500이야.
<laughs> 맞아?
대여정이군.
꼈나?
꼈어요? 이쪽 엔진이 낀 건가 그럼?
낀 거 같은데요.
그럼 일단 얘네 멈추고 노를 조금 젓는 게.
좋아요. 뭐 조금만 줬죠.
간다.
그건 내가 노를 젓고 있기 때문이야.
왜 이렇게 잘 줘? 왜 이래 이거?
해봐요 다시.
안 나가네 양쪽 다.
왜 이래?
다
아 맞다.
놀렸어요?
다.
이거 생각 아무도 안 했단 말이야?
어쩐지. 어쩐지.
상어가 어디 보니? 아 맞네. 야, 나 무기가 없어요.
아 방금 수리했는데 어떻게 된 거예요?
아니, 창이 없는데 어떻게 때려요?
믿고 있었는데.
창이 없다고요. 창이 도구 재료도 없고 없는데 어떻게 죽여요?
알았어요.
아, 잘못했네.
가 있었으면 내가 말을 안 하지.
<laughs>
누나 벌집 만들었어.
어 진짜?
여기 벌 나올 거야.
양봉 온.
헐 뭐야 개커엽다. 고양이 여기다 두자.
평화롭구만.
음식 드시고 싶으면 여기 요리하는 옆에 거기 상자 보시면 있어.
메기 요리가 제일 만들기가 쉬워? 얘만 자꾸 올리네.
메기가 잘 잡혀서 버섯이 있고.
이 집 메기가 싱싱하네.
이 집 메기 싱싱하네.
제가 메기 전문이라서요.
오예.
와, 전문
제가
왜 이거 걸린 거 아무도.
메기 요리점이구나.
상어 어딨지? 잡아버리고 싶게. 상어야 놀자. 저기 있다 상어. 상어야 놀자. 내 칼이 시험해보고 싶거든. 우리 상어 아저씨 그렇게 무서운 사람 아니야. 이 자식이 버르장머리 없지.
미친놈들이.
날 물어.
꼰.
나 두 대 물림. 창이 아니라서 힘듦. 원래 창이 한 박자 빠르게 하면 되는데 이거는 1.5박자를 빠르게 해야 돼. 못하겠다.
저 벌집 장식용이야?
불쌍한. 왜? 뭔 문제 있음?
꽃을 키워야 되지 않을까? 꽃 여기 섬이잖아. 널린 게 꽃이야.
얘들아, 꽃 키워.
저희 섬에서 구해오생. 아, 예.
널린 게 꿀.
내가 챙겨야 되는구나. 그럼요. 제가 알아서 해야죠.
이거 고양이 좀 치워봐.
아,
고양이.
내가 치울게 그냥.
고양이를 치워?
<laughs> 야, 집사 우는 소리 여기서 들린다, 야. 야, <laughs> 고양이 좀 치워봐.
아니, 고양이 위치를 좀 바꾸자고. <laughs>
고양이가 성가시구나.
맞아요.
흑흑.
어,
아,
없네.
나중에 한번 싹 정리하고 싶어도 못하는 게 현실.
나중에 한번 싹 정리해야지 하다가 이제 컨텐츠 다 소비하고 끝나겠죠?
자, 이제 이 게임은 종료되었습니다. 엔딩까지 봤어요. 와, 끝. 그래서 우리 상자 정리 언제 해, 누나? 끝났잖아. 이제 하지 말자. 그래.
<laughs>
가능.
가능, 싹 가능.
하는 게 굳이 해야 했을
아,
뭐야, 업데이트 되면 또 하겠지 뭐.
맞아.
언젠가?
업데이트 되면 또 해야지. 엔딩 봐야지. 업데이트 되면.
업데이트 된.
우리 배에서 가장 높은 곳. 얘 봐봐.
우리 배에서 가장 높은 곳 거긴데. 뭐라 해야 되지?
돛 위.
회전대.
왜 거기에 있어? 너 위에 있는데. 진짜 어떻게 올라갔냐? 점프해서 올라갔니?
<laughs> 내가 또 점프는 기가 막히게 하지. 쟤도 생명인데 좀 먹으라고 하자.
뭐야, 해먹에서 자는 거네. 어, 개쩐다. 와, 하늘 예쁘다. 뭐야?